안녕하세요. 예, 은혼입니다. 오늘은 이제 화요일이에요. 12월 30일입니다. 올해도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았어요. 오늘 좀 늦출했고요. 늦지막히 한 9시 넘어서부터 대기하다가 지금 콜 잡고 출발지 가고 있어요. 네, 보여드릴게요. 역삼동 가는 콜 잡았고요. 좀 늦출이죠. 지금 시간이 9시 45분인데 일단 역삼동, 강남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역삼동 왔습니다. 그 맞춤콜이 이제 켜져 있는 상태라 완료하자마자 이동탄 쪽이 44,000포인트인가? 그 맞춤콜로 들어왔어요. 거절하고 지금 맞춤콜을 껐습니다. 예. 콜들 지금 이렇게 울리고 있어요. 일단 여기가 지금 거기 르네상스 사거리, 그러니까 센터필드 교차로 약간 아래쪽이거든요. 지도 보시면은 제가 지금 여기 있어요. 제가 지금 여기 있어서 좀 올라가려고 합니다. 요거 지금 출발지 찾느라고 아까 방학동에서 여기 그 안쪽에 있더라고요. 그 바깥쪽에서 이 상가 건물이 안 보여가지고 식당 이름이 <laughs> 손님 찾느라고 조금 왔다 갔다 했어요. 땀이 나가지고 오는 동안 좀 더웠네요. 네, 맞춤 콜은 꺼놓은 상태고 지금 이런 식으로 콜을 울리고 있고요. 역시 좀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출발지들이 지금 인근에는 없고 다 1km 이상 차이가 나잖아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좀 올라가면은 역삼동 선릉역 사이, 그러니까 르네상스 사거리 쪽, 또 역삼역 쪽, 선릉역 쪽 콜이 아무래도 많죠. 일단은 좀 올라가가지고 한번 콜 볼게요. <laughs> 조금 말렸네요. 그 맞춤 콜을 1.5로 한 다음에 켰어요. 콜이 막 맞춤 콜 좀 잡아보려고. 요거는 갈게요. 예. 네, 요거 다시 떴죠. 예, 맞춤 콜 들어온 거 그냥 취소했습니다. <laughs> 예, 그냥 취소했어요. 그래서 지금 맞춤 콜 일시 정지가 됐고요. 여기 좀 말린 게 그 이촌동, 용산 이촌동에 맞춤 콜 1.5km에서 들어와가지고 그냥 거절했어요. 23,200포인트였나? 예, 그래가지고 거절하고 이제 거절할 수 없는 상황에서 포곡에 들어와서 방금 보셨죠? 잡았는데, 포곡도 가서 따당치면 좋긴 한데 지금 시간도 좀 늦고 해가지고 취소했습니다. 예, 되도록 서울 돌거나 아니면 좀 그래도 이렇게 수도권 중에서도 좀 택틀도 잘 되고 그런 데로 가려고.
일단 대기하다가 콜 잡고 올게요. 네, 콜 구경 같이 하시죠. 네, 여기 르네상스 사거리까지 걸어왔고요. 지금 <laughs> 맞춤 콜은 정지 먹었고 콜들은 꽤 많이 울리고 있어요. 좀 고민했던 게 신원동이 올라가다가 안 잡히니까 이제 그 프리미엄 콜로 47,400포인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6만원 돈인데 더 up하면은 잡을까 했는데 빠지더라고요. 네, 신원동 거기 도내동 그쪽이죠. 그 일산에 콜들 많이 울리고 있습니다. 같이 콜 구경하시죠. 네. <laughs> 연말 강남 콜 구경. 시간은 이제 11시가 거의 다 됐고요. 상일동, 이게 고덕동 이쪽이 좀 프리미엄 콜로 은근히 좀 떠요. 그죠? 네, 여러분, 네, 11시가 넘었습니다. 이제 11시 3분 됐고요. 아, <laughs> 거기 미아동, 예, 미아동 트리베라 아파트 가는 콜이 43,000원에 깔려 있다가 이 콜은 아직도 안 빠졌네요. 제가 아까 맞춤 콜로 잡았다 거절한 콜인 것 같아요. 43,000원에 깔려 있다가 45,000원에서 잡았는데 바로 취소 전화가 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콜은 취소가 됐고 시간은 이제 11시가 넘었습니다. 아, 그리고 공기가 되게 차가워요. 오늘 되게 추워진다 그랬는데 확실히 공기가 굉장히 차가워졌어요. 저는 아직도 콜을 못 잡고 있고요. <laughs> 대기가 길어지네요. 맞춤 콜도 안 들어오고 <laughs> 맞춤 정지당해서. 이동이 지금 4만원에서 45,000원까지 올랐네요. 운서동 여기도 계속 오르고 있어요. 송도 요거를 취소콜? 이것도 한번 올랐네요. 송도도 40,800포인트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요거 갈게요. 요거 가겠습니다. 네, 송도 가서 이어갈게요. 송도 왔습니다. 송도 트리플 스트리트 가까워요. 인근이고, 아, 처음에 그러니까 이 지금 송도콜이 좀 업단가잖아요. 이게 지금 호출하신 분이랑 가는 분이랑 달라요. 뭐 일행이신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그 호출하신 분이 이제 그쪽 가면 예, 그 사람 남자 서 있을 거다 그래가지고 <laughs> 갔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화했는데 막 확인해 볼게요 하고 전화 주신다더니 또 전화 안 오고 아직도 못 만났냐고 그러고 막 그래가지고 만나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10분 가까이 걸린 것 같아요. 보니까 뒤쪽에, 그러니까 말씀하신데 뒤에 쪽에 차에 계셔가지고 만나는데 그러니까 시간이 좀 걸려서 출발하는데 좀 지연이 됐어요. 아, 그리고 거기 그 강남순환로? 예, 제가 그 내비대로 오니까 이제 그 사당까지 와서 사당에서 좌회전해가지고 관악 IC 그쪽에서 타락을 해서 좀 왔는데 터널이 많잖아요, 강남순환로가. 그래가지고 중간에 이제 80 카메라 하나 있고 터널 쭉 와가지고 이제 터널 끝에 이제 나가는데 또 나갈 때도 80 카메라가 또 있더라고요. 근데 그 제가 알기로는 거기가 구간 단속 지점이 아닌데 구간 단속 종점으로 돼 있는 거예요. 제가 좀 속도를 냈거든요, 좀. 그래가지고 <laughs> 저거 구간 단속인가 싶더라고요. 예. 뭐 새로 시행이 된 건지 아니면은 그 저는 관악 IC에서 탔는데 내비는 구간 단속이라고 안 했거든요. 제가 티맵 내비 쓰는데 그럼 그 전에부터 구간 단속이 되는 거고 저는 그 구간 단속 지점 중간에 관악 IC가 중간이라 중간에 들어간 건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은 댓글 좀 <laughs> 달아주세요. 좀 달렸는데 마지막에 근데 또 막 달리다가 거의 다 와가지고 1차선에 화물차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터널에서는 차선 변경하면 안 되니까 제가 그냥 화물차 뒤로 천천히 오긴 했거든요. 근데 그래도 <laughs> 속도를 좀 냈기 때문에 89간 단속, 네, 좀 놀랬습니다. 종점이라 써 있어가지고. 일단 저는 여기 트리플 스트리트가 가까우니까 일단 한번 여기서 대기해 보려고 하고요. 여기 캠퍼스 타운역에서도 막 콜들이 떴어요. 근데 제가 최근에 이쪽 떨어진 게 되게 오래돼가지고 저번에 왔을 때는 여기 캠퍼스 타운 쪽에서도 콜이 막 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그래서 결국 여기서 잡았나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일단 분위기는 좀 조용해요. 예. <laughs> 제가 요즘 송도 오면은 거기 809 떨어져가지고 거기로 많이 갔죠. 그 라마다, 동춘동 라마다로 많이 갔는데 일단 뭐 잠깐 있어 보다가 안 뜬다 싶으면 정왕동, 안 뜬다 싶으면 또 한번 이동을 한번 해 볼게요. 분위기는 조금 조용합니다. 예. 간만에 트리플 스트리트에서 대기해 볼게요. 아, 이목동 잡았어요. 수원 이목동. 착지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분위기가 좀 조용하더라고요. 요거 말고 3번이 28,000원 하나 뜨고, 그리고 콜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이것 뜨고 서창동, 인천 서창동이 2만원인가 하나 떴었어요. 네, 이제 요거 이목동. <laughs> 이목동 오랜만에 가는데 이목동 가서 이어갈게요.
시청자 여러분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은혼이가 이목동에 왔어요. 옆에는 이제 피장 파장동이 있죠. 아, 지금 뭐 버스도 <laughs> 다 끊기고, 아, 여기서 7780번이 사당을 가던데 그것도 지금 끊겼고요. 들어가는 차밖에 없고, 지금 들어가는 차는 요렇게 지금 권선구청 쪽으로 가면서 이제 장안동 지나서 요렇게 가는데, 아, 좀 애매하네요. 예. 아, 여기 전에는 이제 요 버스가 늦게까지 다녔는데, 탈 수 있겠네요, 이거. 1시 20분 막 차니까 요 버스 타고 사당 올라가면 되겠네요. 이동을 좀 해볼게요. 네, 근처 일레클 타고 버스 타러 왔어요. 네, 수원도 패스가 적용이 되네요. 5분 정도 샀는데 패스로 영원에 왔습니다. 버스 타려고 부랴부랴 일레클 타고 왔어요. 이번 거 타려고. 7770번이 곧 오네요. 타고 사당으로 올라갈게요. 네, 여러분 <laughs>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저는 거기 사당에서 N15번 버스 타고 여기 도봉보건소까지 올라왔어요. N15번 버스가 저희 집까지는 안 가기 때문에 좀 있으면 이제 N16번 버스가 오거든요. 그래서 N16번 버스 타고 집에 가려고 지금 버스에 내렸어요. 갈아타려고. 사당에서 거기 이제 M15번 버스 타고 오면서 콜들이 꽤 떴어요. 뭐 수원이나 안산 가는 콜들 막 좀 그래도 단가 좀 있게 뜨고 막 그랬어요. 뭐 어디 그 권선동 쪽 거기 경유해서 화서동 가는 게 6만원, 뭐 6만 5천원 이렇게 오르고, 그리고 막 올라오다가 저기 보라매 쪽에 콜이 좀 있더라고요. 보라매, 그러니까 보라매동인데 약간 신림역 인근인 것 같아요. 거기서 막 안산 사동 가는 콜이 안 빠져가지고 막 7만원까지인가 오르고, 좀 그래도 그 단가들이 좀 있는 콜들이 보였는데, 아, 오늘 좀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laughs> 예, 집 가는 쪽 콜 노렸는데 마땅히 안 뜨더라고요. 출발지도 멀고 막 그래서 버스 타고 그냥 쭉쭉 올라왔습니다. 그러다가 저기 신설동 조금 위에 신설동역 인근에서 수유동 가는 게 19,000원에 깔렸었어요. 좀 up 되면은 잡으려고 그랬는데 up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콜은 안 잡았고, 오다가 제가 여기 그 방학동에 자주 가는 그 해장국집 있어요. 해장국집. 거기서 김제 가는 콜이 120K 12만원이 뜬 거예요. 김제역 앞쪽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up하면 갈까? 막 생각했는데 120K에 잠깐 깔려 있다가 뭐 취소가 된 건지, 기사님이 잡으신 건지 모르겠는데 빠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안 잡았고, 오늘은 여기서 이제 버스 <laughs> 타고 쭉쭉 올라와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버스 오거든요. 일단 동네 쪽 넘어가서 마감할게요. 뒤에 버스 옵니다.
예, 마감할게요. 예, 종로로 넘어왔습니다. 오늘 세 콜 탔어요, 세 콜. <laughs> 집에서 대기를 9시 넘어서 한 9시 한 20분 정도부터 했나? 예, 좀 느지막이 대기 시작해가지고 그래도 강남이 떠서 <coughs> 역삼동을 간 다음에 역삼동에서 이제 콜 <laughs> 고르느라고 오래 죽었죠. 그러다가 이제 맞춤 콜 막 정지당하고 막 <laughs> 아, 그리고 뭐 프리콜 뭐 하나 잘못 눌러가지고 잡아가지고 저기 강동구 쪽 가는 콜, 예, 막 취소하고 그랬어요. 아, 그리고 이제 막 대기하고 콜 보다가 집 갈라 그랬는데 그래도 송도 업단가가 떠서 송도를 7만 포인트 정도로 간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예, 뭐 한 7만 원이면은 7만 원이면 5만 6천 포인트죠. 한 7만 원? 5만 6천 포인트 정도, 5만 2천 포인트, 5만 6천 포인트? 한 5만 2천 포인트 정도 갔었던 적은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송도를 좀 업단가에 갔다가 트리플 스트리트 콜이 별로 안 뜨는 것 같아서 이목동, 예, 이목을 집중시키기 위해 이목동을 갔다가 뭐 일렉 타고 열심히 가서 <laughs> 버스 타고 올라와서 사당에서 <laughs> 버스 타고 집에 왔네요. 아, 제일 좀, 또 좀, 아, 탈 걸 그랬나 싶었던 콜들 중에 하나가, 뭐, 업단가 타고 또 경기권 갔다가 택틀 하는 것도 방법이었지만, 거기 사당에서 이제 버스, N15번 버스 기다리는데 논현동 25,000원이 떴어요. 강남 걸어놨더니. 그럼 논현동 25,000원에 가서 강남에서 이제 복귀콜을 노리는 게, 좀 어떻게 보면 제일, 예, 좀 합리적이지 않았나 싶은데, 근데 바로 좀 복귀콜을 잡고 싶어가지고 <laughs> 버스 타고 쭉쭉 오면서 복귀콜 노리다가 이제 한 거기 신설동에서까지 수유 말씀드렸잖아요. 19,000원짜리 그거 말고는 없었고, 그리고 확실히 강북 올라오니까 단가들이 뭐 시간대도 더 이제 늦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단가들이 조금 많이 빠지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뭐 잡을 만한 콜은 특별히 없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버스 타고 사콜 타고 들어가네요. 예. 아, 그리고 날씨가 좀 많이 추워졌어요. 오늘 되게 춥다고 하니까 외출하실 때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아, 그리고 저 첫 콜 팁 5,000원 받았어요. <laughs> 커피 사 먹으라고 하시면서 엘리베이터에서 나가면서 이제 5,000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순익은 12만원 정도 했습니다. 12만원. 예. <laughs> 예, 오늘 여기서 들어가 볼게요. 예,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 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